네, 샬롬. 구월 이십칠일 월요일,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같이 나누겠습니다. 어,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실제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의 어, 규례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어, 첫 번째는 어, 종에 대한 것입니다. 이 시대는 노예 제도가 있었던 고대 시대입니다. 어, 그것은 이 시대에게, 이 시대에 있어서는 아주 지극히 아, 자연스러운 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이제 새로운 사회를 구성하기 시작한 이스라엘에게 그 시작부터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은 어, 이스라엘은 절대로 신분적인 어, 노예 제도가 아니라 어, 자신의 어떤 어, 개인의 사정에 의해서 어, 파산에 이르렀을 때 자신을 어, 종으로, 노예로 어, 파는데 어, 그것을 어, 하나님은 단 육 년으로 제한하고 계십니다. 칠 년째가 되면 모두 자유의 몸이 될 것이다라고 하나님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어, 그러면서 어, 그 사람이 그 집의 종으로 들어가서 그 집의 종과 결혼을 하였을 때는 칠 년째에 자유의 몸이 될 것인가, 계속해서 가족으로서 그곳에 머물 것인가는 아, 그가 아, 선택하는 일입니다. 아, 이런 것은 어, 고대 사회에서 굉장히 파격적인 아, 그러한 아, 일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이러한 하나님의 정말 어, 뒤집는 어, 파격적인 말씀들은 아, 규례들은 계속됩니다. 그 다음은 사형 어, 제도에 대한 것인데요. 어, 사형에 해당하는 경우는 사람을 때려 죽인 경우, 또 자기 부모를 때리거나 저주하는 경우, 그리고 유괴하거나 납치하는 경우, 이렇게 딱 네 가지입니다. 어, 이때에는 어떤 어, 지위의 높음과 어떤 사회적 권력을 가지고 사람들의 생명을 너무나도 쉽게 좌지우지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명분으로도 사형에 처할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하셨고요. 특별히 사람을 때렸을 때, 사람을 쳐서 죽였을 때 부지불식간에 고의로 한 것이 아니라 우연히 그랬다면 어, 후에 더 자세하게 이제 나오지만 도피성 제도를 주셔서 어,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그 성에가 숨어 있으면 어, 그곳에서 어, 그의 생명을 구해줄 것이다 라고까지 또 말씀하십니다. 또 계속해서 당시 고대의 어, 함무라비 법전에도 잘 나오지만 동해 복수법이 있습니다. 어, 그대 인, 어, 이렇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대로 갚는 것, 우리가 흔히 잘 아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그러한 표현이죠. 어, 그러나 이것은 좀 더 어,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어, 이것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주종관계에 굉장히 많이 적용시키셨는데요. 주인이라고 함부로 어, 그 종들을, 어, 노예들을 함부로 대할 수 없다, 함부로 어, 그렇게 상해할 수 없다라는 것을 어, 분명히 이야기하고 계시고, 어, 또한 여성에게 있어서도 특별히 어, 그것을 말씀하십니다. 임신한 여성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그래서 어, 사회적인 약자인 여성들이 충분히 어, 보상받고 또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을 하나님께서 해주고 어, 계십니다. 다음에 어, 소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웬 뜬금없이 소에 대한 이야기냐라고 하지만 지금의 돈처럼 자본처럼 이때 당시에 소는 경제와 사회를 움직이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고 또 원동력 중에 하나였습니다. 즉 어, 소를 어떻게 상하게 하느냐, 또 소를 어떻게 사고 파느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결코 소가 사람보다 중요하지 않다. 아무리 그것이 돈이 되고 또 부를 가져다 준다 할지라도 사람보다 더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십니다. 지금 이 사회에도 어, 뭐 우리가 돈 때문에 어, 엄청나게 정말 아, 죄된 일들을 우리가 많이 저지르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그것이 이 시대에 바로 소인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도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많은 것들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종, 또 여성, 또 이런 약자들에 대해서 많이 배려하고 계시고, 이것을 통해서 공평과 정의, 공의가 무엇인지, 실제적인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리고 어, 이스라엘 사회에 있어서는 적어도 어, 태생적인 신분은 없다라는 것, 그것이 안식년제도 희년제도를 통해서 계속해서 갱신되어져 나간다는 것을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세속의 법이 어, 우리의 많은 것들을 어, 결정하고 규정해 주지만 우리는 어, 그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 나라의 법을 어, 지켜야 하고 하나님 나라의 법을 준행해 나가고 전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속의 법은 이해타산 관계에서 이것은 이렇고 저것은 저렇다라고 규정하지만 우리가 그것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공의에 의거하여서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기준에서의 옳고 그름과 그것을 준행하는 일들, 결국 그것은 사랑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처럼 아, 우리의 사랑과 섬김, 희생이 아닌가, 아, 저는 그렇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구약의 말씀을 통하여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자비를 얼마든지 엿볼 수 있는 귀한 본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제 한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공의와 하나님 나라의 공평과 하나님 나라의 사랑을 온전히 지키고 증거하는 귀한 한 주가 되기를 오늘도 함께 소망해 보겠습니다. 복된 하루 또 복된 한 주 되세요. 샬롬.